부자목단 농장입니다. 자, 여기는 또 다른 밭, 색상이 오묘한 그리고 겹으로 피는 목단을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겹으로 이렇게 겹으로 피는 목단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요. 어, 색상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여기는 그 신품종으로 저희가 개발하는 목단 판매는 하지 않고 개발하고 있는 목단밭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것도 이제 황금목단 또 곧 터트릴 것 같아요. 자, 또 다른 밭으로. 아, 이거 황금목, 황금 해당화 이거 꽃 폈다. 지금 하나 겹 지금 피고 있네요. 확실히 남양 쪽이라 빨리 피는구나. 자, 지금 또 다른 밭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촬영을 할게요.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자, 부자목단 농장이고요. 오늘 사월 이십삼일인데 지금 촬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서리가 맞아갖고 야들이 <laughs> 전부 다 비실비실 한 삼 일 맞았거든요. 꽃핀 상태로. 예, 와, 우와, 예뻐라. 자, 부자목단 농장에 오늘 또 다른 밭 여기서 촬영을 합니다. 벌은 여전히 굉장히 많이 와가지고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씨앗이 돼야 되거든요. 엄청나게 많이 왔습니다. 자, 판아름 꽃 부자목단 농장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도 희귀한 꽃, 이거 묶어놔야 되는데 희귀한 색깔 제가 발견했다고 했죠. 음, 요런 색은 찾기가 힘들어요. 묶어놔야 되는데 얼른 뭘로 묶어놔야 되는데 표시를 해놔야 되는데 뭘로 해놓을까? 이거로 꼽아놔야 되겠다. 특이하다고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꼽아서 놔놨다가 나중에 찾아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부자목단 농장에서 꽃 구경 오세요. 목단이 가장 많이 있는 곳 부자목단 농장이에요. 어서 어서 빨리 꽃 구경 오셔서 행복 찾아가세요. 자, 부자목단 농장에 오늘 사월 이십삼일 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서 어서 오세요. 전라북도 장수군에 있습니다. 부자목단 농장에서 촬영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 오셔서 꽃 구경하시고 돈은 안 받습니다. 자, 부자목단 농장에 촬영을 하고 있고요. 어, 공일공 구오칠일 팔 네 개, 공일공 구오삼육 영네 개. 주소는 제가 남겨놓을게요. 전라북도 장수군에 있어요. 부자목단 치면은 전화번호도 나옵니다. 어, 여러분 어서어서 오셔서 목단 구경하십시오. 꼭 구경하세요. 공짜입니다. 초대합니다. 어서어서 오세요. 감사합니다.